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제 성경은 구약 오백이십팔 페이지입니다. 오백이십팔 페이지. 자, 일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이십팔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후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 나아가 자손이나 누가 도망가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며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동시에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 이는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음이라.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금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그 비밀을 인신하여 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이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음이라.
그 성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들을 살 때 솔로몬의 아내에게 이르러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벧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에 그에게 있는 다른 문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브리 사람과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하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병시자와 부관과 대장이며 바로와 마병의 주인이라 불리우더라.
솔로몬에게 이를 감독하는 우두머리 오백오십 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하여 둔 데 이르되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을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의 물가에 배로 거처하여 거기 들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다 함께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이십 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 가져갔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이 시간, 하나님의 새벽, 하나님의 시간이오니 하나님 말씀하시길 원하옵소서. 주님의 말씀 듣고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발자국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고자 다짐하고 고백하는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가길 소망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제가 제목을 정하기를 그리하면과 그러나 두 가지를 정해봤습니다. 그리하면과 그러나. 여러분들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그리하면이라는 단어와 그러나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새번역 성경을 한번 읽어드릴 텐데 이 새번역 성경을 보면서 이 본문의 말씀이 어떻게 풀이되고 있고 원문에서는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오 절의 말씀을 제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 제가 읽어드릴 겁니다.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 절. 그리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그에게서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약속한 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릴 내 왕좌를 영원히 지켜주겠다. 그러면 이 오 절의 말씀 가운데 사 절은 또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앞에서 내 아버지 다윗처럼 살아라. 그리하여 내가 내가 명한 것을 실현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온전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지켜라. 또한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와 네 자손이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등을 돌리거나 내가 네게 일러준 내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곁길로 나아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숭배하면 나는 내가 준 그 땅에서 이스라엘을 끊어버릴 것이고 내 이름을 기리도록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을 외면하겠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사이에서 한날 속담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이 성전이 한때 아무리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놀랄 것이고 어찌하여 주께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렇게 되게 하셨을까 하고 탄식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의 조상을 이집트 땅으로부터 이끌어내신 주 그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미혹되어 그 신들에게 절하여 그 신들을 섬겼으므로 주께서 이 온갖 재앙을 내리셨다 하고 말할 것이다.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오 절 가운데 그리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 절 가운데 그리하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뭐뭐한 것을 왕좌를 영원히 지켜주겠다. 그리하면 왕좌를 지켜주겠다. 그러면 어떻게 그리하면일까요? 자, 사 절에서는 너는 내 앞에서 아버지 다윗처럼 뭐하라? 살아라. 그리하면 그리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실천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온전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지켜라.
그리하면 왕좌를 영원히 지켜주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솔로몬 가운데 하나님이 두 번째로 현현하여서 나타나셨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 가운데 그리하면 뭐뭐하면 다윗처럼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실천하고 또한 율례와 규례를 올바르게 지켜라. 그리하면 너의 왕좌를 영원히 유지시켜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러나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육 절 가운데서는 나온 육 절에 만일이라는 그 단어 앞서 본문 가운데서는 그러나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너와 네 자손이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등을 돌리거나 내게 내가 네게 일러준 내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곁길로 나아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숭배하면, 뭐하면? 율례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곁길로 나아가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그들을 숭배하면 뭐 한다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성전을 외면하겠고 한날 속담거리가 되게 할 것이며 웃음거리가 될 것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탄식하시고 구 절 마지막 절에 주께서 이 온 같은 재앙을 내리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솔로몬에게는 두 가지의 가정법, if 가정문을 주십니다. 그리하면 뭐뭐 할 것이다. 하나님의 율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행하면 너의 왕좌를 영원히 지켜주겠다. 또한 한 가지의 if 가정문 중에 두 번째인 그러나, 그러나 율례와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한다면 너는 이 모든 재앙들을 너에게 더하리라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일 절에서 구 절 가운데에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현현하셔서 하나님의 응답이 솔로몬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기도의 목적은 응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 위한 나의 소망, 또한 나의 하나님께 바라고자 하는 나의 기도를 올렸다면 하나님께 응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길 원하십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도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기도의 분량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기도의 시간을 채우시고 또한 각자의 분량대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맞는 기도의 분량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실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시는 오늘 솔로몬 가운데 나타난 if 가정문의 두 가지, 그리하면 뭐뭐 할 것이다, 그러나 뭐뭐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선택을 할지 분명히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또한 십 절 가운데서 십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 가운데서는 솔로몬 왕이 또 다른 건축 사업을 합니다. 칠 년과 십삼 년의 건축, 성전 건축의 칠 년, 또한 솔로몬 왕국이 십삼 년, 합쳐서 이십 년의 성전 건축을 완, 완공하고 난 그 이후에 나머지 성들, 미세한 성들, 또한 여러 성들을 건축하는 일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 절에 말하기를, 십 절에 말하기를, 어, 십사 절에 말하기를 이 도움을 주는 자 히람이 솔로몬에게 무엇을 전달합니까? 자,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히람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은 이 금 일백이십 달란트를 통하여서 나머지 건축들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금 일백 달란트, 일 달란트는 어떠한 금액을 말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요즘 시세로 나타난다면 금 일, 일 달란트, 금 일 달란트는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의 금액을 호가한다고 해요. 그러면 금 일백이십 달란트는 얼마 정도 될까요? 사십오억이 넘는다는 돈입니다. 사십오억이 넘는다는 그 돈을 가지고서 나머지 그 왕, 건, 그 왕궁들을 건축하였다는데 사용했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는 일 절에서 구 절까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if 가정문으로 그리하면 혹은 그러나라는 그런 if 가정문 중에 너는 무엇을 택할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셨다는 거예요. 솔로몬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할 거를. 그리고 그 이후에 나타난 십 절에서부터 나타난 솔로몬의 나머지 왕궁들을 건축한 그런 모습들을 성경 가운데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가운데서 십일 절에 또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장 가운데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어떻게 그리하면과 그러나의 그 if 가정문 가운데서 어떠한 것을 채택하고 나아갈 것인가. 저희가 읽진 않았지만 십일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 자, 십일 장 일 절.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자, 이것을 새번역 성경으로 풀이해서 다시 본다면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돌아서다. 솔로몬 왕은 외국 여자들을 좋아하였다. 이집트 바로의 딸 말고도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과 에돔 사람과 시돈 사람과 헷 사람에게서 많은 외국 여자를 후궁으로 맞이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잠이 확 깨도록 이 넌센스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들어오신 김진국 목사님이 계십니다. 김진국 목사님 사모님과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그 사모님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모기를 물렸다고. 김진국 목사님 사모님이 모기를 물렸다고. 자, 모기를 물렸는데 자기만 문다는 거예요. 뭐 피가 맛있는지 왜 자기만 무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이 모기는 어떠한 것을 하는 모기였을까요? 이 모기는 무엇을 하는 모기였을까요? 넌센스 퀴즈. 외식하는 모기입니다. 우리나라 피가 아닌 외국인, 미국 사람의 피를 외식하는 모기입니다. 자, 넌센스 퀴즈였지만 우리는 여기서 단어의 뜻을 정확히 이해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외식한다는 것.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하나님보다 앞서 나아갔던 그 모습. 이 단어라는 이 단어, 외식이라는 단어는 겉외 보일 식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 겉으로 보여지지만 온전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아닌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자, 하나님보다 더욱 사랑하는 자. 오늘 솔로몬의 모습을 보니까 그러나와 그러므로와 그러나의 모습 가운데서 채택한 방법은 무엇이었습니까? 솔로몬은 그러나를 채택했다는 거예요. 십일 장 일 절을 보니까. 저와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나타나고 있는 이 솔로몬의 모습 가운데서 그러나, 그러므로와 그러나 중 무엇을 채택하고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일까요? 우리는 외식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의 외식을 보았어요. 오늘 솔로몬의 외식도 보았지만 어, 저의 모습을 보면서 외식하는 모습을 제 자신 스스로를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어떤 것들이 있었으며 세상을 더 사랑했고 물질을 더 사랑했으며 내가 보여지는 사람들 사이에 보여지는 그 어떤 것들을 내가 더 추구했던 그 모습, 내 자신의 그런 외식하는 모습을 제가 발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저의 인생 가운데서도 외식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솔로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현현 가운데 두 가지의 if 가정문 중 여러분들 무엇을 채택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은 그리하면 혹은 그러나 중에 그리하면이라는 그 말씀의 문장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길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축복하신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그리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그리하면 그러나 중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있길 원하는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솔로몬은 그러나를 채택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하면을 붙들 수 있는 저희들 되길 소망하오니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담대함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 앞에 거하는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그리하면을 붙들 수 있는 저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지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리하면과 그러나 중 무엇을 택할 것인지 물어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인생 가운데 그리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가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을 붙들고 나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 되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말씀 붙들고 나아간 저희들의 인생이 그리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대로 붙들길 원하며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오니 하나님 은혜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